안녕하십니까. 경기도청에서 토지수용팀장, 개발제한구역팀장을 역임한 강신갑 행정사 공인중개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사업인정고시에 따른 사업개요, 보상진행 절차, 소유자 대응 방안 등을 실무 경험 사례를 중심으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상사업 사업개요입니다. 사업명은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사업이고, 위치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보정동, 신갈동, 수지구 상현동, 풍덕천동 일원입니다. 사업기간은 도시개발구역 지정일부터 2028년 12월 31일까지이고, 사업시행자는 경기도지사, 용인시장, 경기주택도시공사, 용인도시공사입니다. 면적은 275만 7,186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진행 상황입니다. 2021년 1월 5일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구역 지정 지형도면 및 사업인정고시가 되었고, 시행 방식은 수용 또는 사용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상 업무 흐름도입니다. 현재 진행 단계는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보상계획 공고 시기가 오늘 10월에서 12월로 예상된다고 일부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어 이번 강의는 보상 절차 일반 사항을 중심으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보상계획 공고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토지조서와 물건조서를 작성할 때에는 공익사업의 개요, 토지조서 및 물건조서의 내용과 보상의 시기, 방법 및 절차 등이 포함된 보상계획을 전국을 보급지역으로 하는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에게 각각 통지를 해야 합니다. 공고나 통지를 하였을 때는 그 내용을 14일 이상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하고, 토지 소유자는 통지된 토지조서 및 물건조서의 내용에 대하여 이의가 있을 경우 이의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감정평가사 선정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보상계획 열람기간 만료일부터 30일 이내에 사업시행자에게 감정평가업자를 추천할 수 있는데, 실무상 처음 겪는 소유자는 어떤 감정평가사를 추천해야 이득이 되는지 등을 잘 알지 못해 많이 궁금해하며 통상 실무에서는 주민대책위 등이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무 경험상 보상계획 공고 후 보상금을 받을 때까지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1년 이상도 걸리는데 보상금 문제로 오랫동안 걱정 마시고 소유자님 생각에 가장 믿음과 신뢰가 가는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감정평가입니다. 감정평가사는 소유자 대표, 시행자 대표, 도에서 추천한 감정평가사가 상계법인이 평가를 해서 산술평균한 값으로 보상액이 결정이 됩니다. 보상액 산정 및 보상액 통보입니다. 사업시행자는 감정평가 보상액을 소유자에게 통지하고 협의를 요청합니다.
협의보상 시행입니다. 협의기간은 최소한 30일 이상이며 협의기간 중 협의금액으로 소유자가 계약을 하면 보상 절차는 종료되나 협의를 거부하고 토지 수용의 판단을 받겠다고 요구하면 사업시행자는 토지 수용위에 수용 재결 신청을 하게 됩니다. 협의계약이 유리한지 재결이 유리한지에 대하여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협의계약이 유리한지 또는 재결로 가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하여는 사업시행자, 협의평가 제시액 등 다양한 변수가 있어 토지 수용 전문가의 개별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재결 신청입니다. 사업시행자는 협의가 안 될 경우 사업기간 이내에 토지 수용위에 재결을 신청할 수 있고 토지 소유자는 협의가 안 될 경우 사업시행자에게 재결 신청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토지 소유자가 직접 토지 수용위에 재결 신청은 불가합니다. 열공람 의견 제시입니다. 토지 수용위는 사업시행자가 재결 신청을 하면 관련 서류 등을 검토하고 절차 이행 등 문제가 없으면 14일 이상 열공람을 하며 소유자는 협의보상가격 등에 대하여 열공람 기간 내에 사업시행자에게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시행자는 소유자 의견을 검토한 후 그 결과를 관할 토지 수용위에 제출합니다. 소유자 의견 제시 단계가 토지 수용위에서 누락지장물 및 보상가격 현실화 등 소유자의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는 중요한 단계로 필요하면 전문가 컨설팅을 받아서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토지 수용위 감정평가입니다. 토지 수용위 감정평가는 소유자 등 추천 없이 토지 수용위에서 2명의 평가법인을 추천 현장 감정평가를 하고 보상가격은 2인 산술평균 보상가격으로 산정합니다. 위원회 심의 의결입니다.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소유자 의견과 감정평가 결과 등을 심의 의결하여 인용 및 기각 결정을 합니다. 재결서 정본 송달입니다. 토지수용위 심의 결정사항을 재결서 정본을 토지 소유자 등에게 송부하고 토지 소유자는 재결서를 받으면 사업시행자에게 보상금을 청구하고 만약 이의 신청이나 행정소송을 하시려면 보상금 영수증에 이의를 유보하고 보상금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의신청 및 행정소송입니다. 토지 수용위 재결에 이의가 있으시면 재결서 정본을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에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이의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행정소송은 재결서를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거쳤을 때에는 이의신청에 대한 재결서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에 각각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기타 세부사항에 대하여는 토지보상 전문 행정사 등 상담을 받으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